저희 운영진은 새해에도 더욱 발전하는 팬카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바랍니다. 새해에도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경 팬카페 고정 MC 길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해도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고요. 사실 지금 그 무안 비행기 그 희생자, 참사 희생자 애도 기간이라서 우리 성경 가수님께서 이 행사를 좀 뒤로 미루면 어떻겠느냐라는 의견을 주셨는데, 생업에 그 운영자들이 다 생업에 종사하다 보니까 시간들이 안 맞아서 그냥 조용히 그 방송도 실시간 방송 하지 말고 조용히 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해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5년도 가수 성경 팬카페 신년회 및 카페지기이신 성경 가수님의 생일 축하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무안공항 항공기 사고 희생자에 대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희생자에 대한 묵념. 바로 감사합니다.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을 추천 가수 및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유아린 가수님, 김범석 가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영 가수님, 노남진 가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세희 가수님, 김인천 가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동동악극단. 네, 네. 네, 동동악극단. 네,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별소은 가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마당발 품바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카페지기이신 성경 가수님 새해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성경 가수님 앞으로.
가작하고 나쁜 나라 알뜰히 죽지 마라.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2024년 우리 갑진년 새해 그 한 해는 너무 많이도 힘들었죠. 네, 힘들고 했지만 그래도 2025년 우리 또 을사년에는 또 새 희망을 안고 2024년 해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좋은 분들이 이렇게 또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밝은 얼굴을 뵈니까 아무래도 밝게 빛날 것 같습니다. 많이 힘든 한 해였지만 그래도 올 한 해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신년회, 그죠? 신년회 사실은 좀 미룰까 했는데 그래도 우리 또 운영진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또 생업에 종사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서 그냥 그대로 하게 되었습니다. 대신에 영상은 오늘 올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또 이렇게 귀하신 우리 또 이제 초대 가수님들이 많이 오셨어요. 네, 나오실 때 또 많이 박수 많이 쳐주시고 앞으로도 어디 뭐 행사장에 무대 올라갔을 때 또 보면은 그래도 한번 보면 얼마나 반가워, 그죠? 그래도 아는 체 해주시고 응원도 주시고 박수 많이 쳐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2024년 우리 성경 카페 또 우리 회원분들, 우리 운영자님들께서 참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스튜디오까지 만들어지기까지 우리 운영진부터 우리 또 회원분들이 이렇게 좀 많이 애써주시지 않았으면 이렇게 이런 자리가 없었겠죠, 그죠? 그래도 이렇게 또 조촐한 자리라도 이렇게 오셔서 또 너무 좋다고 하시니 너무 저는 또 뿌듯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운영자님들, 성경카페 운영자님들 그래도 송년회 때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너무 나라가 시끄럽다 보니까 송년회를 사실은 하지 말자고 했어요. 이렇게 좋은 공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신년회로 합시다. 생일 겸 부담 주기 싫어서 그랬는데 또 이렇게 네, 2000 <laughs> 또 이렇게 사고로, 그죠? 비행기 사고로 또 미룰 뻔했었어요, 사실은. 네, 좀 마음에 무거운 마음을 갖고 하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또 새로운 출발이니까 힘내시고요. 알았죠? 네. 우리 운영자님, 우리 성경카페 운영자님, 일단 우리 수석 운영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오세요.